수산이 너는 그 여자친구 엄마한테 막 엄마 엄마 하면서 친엄마처럼 할 수 있어?
저는 잘할 수 있죠.
어, 찌찌만주 할 수 있어?
아, 장모님 찌찌를 왜 만져?
<laughs> 아니 엄마 같으면 엄마 같으면
우리 엄마 찌찌도 안 만져.
우리 엄마 찌찌도 안 만져.
아, 엄마 찌찌도 이상하지.
<laughs> 무슨 얘기야.
니들 안 맞아? 자, 우당퉁탕 수해복구 백구십 회 방송 시작합니다.
아, let's go!
아하, 아 좋습니다. 이제 십 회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개편까지요?
시즌 쓰리까지
아, 과연 누가 살아남을까?
십 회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진짜 궁금해?
네.
<laughs> 저희가 지금 녹화를 설 연휴가 월요일까지였고요. 그 끝나고
음.
음.
화요일에 녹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설 연휴 첫날에 또 우리 장원 형이 불러주셔가지고
음,
음.
네.
네, 구독자
인천 왔잖아요.
구독자분이 운영하시는 그 횟집, 횟집이 아니라 일식집,
일식집.
네.
정대솔 일식당이라고 이제 거기 갔어요. 우리 잡스러운 멤버랑 수산 씨도 불러가지고 시간 되는 사람들 불러 모아서 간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인천에 혜리 씨가 살고
그니까요. 어.
아, 저는 정말
있으니까 혜리 씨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아, 걸었어.
근데 내가 누구누구 있다고 얘기하지 않고 여기 인천에 구독자분이 하시는 식당에 왔는데 너 올래? 되게 당황하는 거야.
어.
그러면서 자기 지금 가족이랑 있어서 지금 곤란해요 선배 막 이러는데 목소리 이상해. 그래서 아, 뭐 지금 뭐 하나 보다 끝났는데 끝나고 생각해보니까
절었어.
어.
내가 혼자 가서 얘를 오라고 부른 줄 안 건가
어.
혜리야.
봐. 끝나고 나니까 기분이 좆같은 거야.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걸 생각하니까.
그 심하지.
그러니까 어. 아 그래서 내가 다 일부러 그래서 내가 인스타에 빨리 올린 거야.
<laughs>
우리 같이 있는 사진을.
아, 그래서 올렸구나.
어.
시즌 쓰리 한다라고 장난을 던져놨고 <laughs> 내가 뭔가를 보여주는 상황이 됐는데 <laughs>
어. 어. 나를 어떤 인간으로 본 거야, 임마.
그때
저의 상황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쓰레기로 본 거 아니야.
어, 그때 혜리 심경 들어보자.
저는 진짜 설에 전화하는 거 이거 진짜 찐사랑이다. 아, 미치겠다 이 오빠 진짜 이러고. 근데 사진이 딱 올라온 거야.
어.
어.
엠장 오빠,
어.
어.
창석이 오빠, 수산이.
창석이, 수산이 다 이끈이도 있고.
와, 내가 거기 갔으면 큰, 큰일 났지.
왜?
왜?
두 늑대를 <laughs> 나한테 어떻게 할지 알고.
어.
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야
마무리가
아니 아니
재밌게 해라도
야, 재밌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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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할게요.
했어야지.
그래, 그래, 그래. 짜, 자르고 다시, 다시, 다시.
어.
두 늑대란 단어 너무 올드했어 지금.
아.
야 늑대냐 언제 쓰던 언제 쓰던 늑대란 표현을 써.
야, 요즘 누가 늑대란 표현을 써.
아우.
차라리 그냥 씹새끼라고 하지 그냥.
그러니까 두 씹새끼가
늑대도 뭐야.
아, 그 맥락에도 안 맞잖아.
어.
<laughs> 몇 명이 있었는데 거기.
어.
아, 기분이 정말 더럽더라고.
어, 오늘 어떻게 만나서 때리려고 너클 같은 거 끼고 온 거야?
어, 맞죠.
원래 저거 안 꼈던 것 같은데?
어, 저거 안 꼈을 건데
어.
꼈어.
원래.
이거 한 방이면 이 여기 다 날아간다.
진짜 싹 날라가게 생겼어요.
위아래로. 어. 명절마다 그런 애들 있잖아. 앞뒤로 첫째 날이랑 마지막 날쯤에는 또 이제 다 갔다 오고 나서 일정 없잖아.
어.
맞아요.
요때쯤 꼭 꼬심남들이 전화한다 그러더라고요. 여자애들 얘기
아.
음,
들어보니까 이렇게
어.
꼬심남.
어, 고추가 심심한 애들이 괜히
아. 아,
아.
뭐해 명절인데 뭐해 이렇게
꼬심남.
어.
음.
연락 한참 동안 없다가 연락 오는 애들이 있다 그러더라고. 지금 제가 나를
어.
응, 꼬심남이야,
꼬심남으로 본 거 아니야.
그렇지.
꼬심남.
근데 맞죠?
뭘 맞아? 다 같이 있는 거 사진을 올렸는데.
근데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창석이 형이 그렇게 연락하면은 그건 조심하긴 해야 돼.
응.
그래도 확실하다.
<laughs>
어.
나는 반대로 얘기해. 다 같이 있는데라고 얘기하죠.
어.
어.
마침 오면 어, 야, 너 오기 직전에 갔다고.
갔다.
어.
<laughs>
그날 회식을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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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끈 형이랑 먼저 들어가셨잖아요.
네.
근데 창석이 형이 저랑 한 잔 더 하자고 하신 거야.
응.
음.
어.
그래가지고 먹으려고 갔는데 거기 사장님이 그럼 저도 한 잔 같이 하자마자 급 당황하더라고요.
응. 갑자기 끼더라고.
<laughs>
깜짝 놀랐네.
아, 우리끼리 할 얘기했는데.
<laughs> 절 전이랑 나쁘게 놀고 가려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은 좋은데 눈치가 없더라고.
<laughs> 두 가지였어 지금 생각하니까. 하나는 정말 술을 같이 하고 싶었거나
아.
어.
아니면 그 사람도 나를 보고 나쁘게 놀고 싶었던 건데 <laughs> 내가 눈치를 못 챈 거지.
합류하려고 그랬는데.
아, 사장님 후자였으면 나한테 따로 카톡 다시 주세요.
그 사장님도 집에 가면서 아씨, 이 새끼 방송에서 센스가 좀 있는 줄 알았더니.
존나 심심하게 노네.
어.
<laughs>
자, 어쨌든 뭐 연휴 잘 보냈습니다. 푹 쉬고 왔고요.
음, 맞아요.
네, 수산 씨도 이번에 광주 안 갔다면서요? 어.
아까 장원 형이 잠깐 얘기하신 것처럼 이게 쉬다 보니까 그 꼬심남까지는
아,
어.
아니지만은 명, 명절 연휴가 그래도 되게 명분이 좋은 거는
심심해져? 아.
명절 인사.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빌미로 연락을 쫙 한번 돌려볼 수가 있거든요.
아. 네.
어.
그래서 그냥 몇 명씩 한번 돌려봤죠.
어.
음.
음, 잘 지내나. 근데 뭐 성과는 없었지만.
네.
어.
네. 아니 왜 좋은 그 도구가 있는데 쓰질 않고 명민준이라는 아주 좋은 도구가 있는데 뭐하러 네가 직접 연락을 돌립니까?
어떤 누구요? 예.
최근에 컨디션이 안 좋습니까?
지금 완전 클린스만이에요. 전술이 없어요.
아.
어영부영. <laughs> 진짜 순간 얘가 어, 멘탈 나가가지고
아.
그러니까 그 좋은 재료들을 가지고 전술이
네.
<laughs> 전술이 없어 얘가.
없군요. 그리고
어, 지금
아.
<laughs> 아, 명민스만.
좀 손절 중입니다.
아.
스마.
아.
실제 꼬심남한테 연락 온 적 없었어요, 두 분 다?
아이, 뭐 없죠.
솔직히 없어요?
없어요.
왜 여기 연락 왔잖아.
음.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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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아, 나 왔다.
논리가 앞이 아예 안 맞아.
아, 나 왔다 나 왔다.
야, 살리려면 이렇게 갔어야지. 네가 먼저.
아, 마른 세수한다, 마른 세수.
<laughs> 오빠 말고 없었어요.
<laughs>
바로 치고 들어갔어야지.
마주난 안 왔어?
정말.
그럼?
아, 없었어요.
뭐
아 그래?
아.
마주는 좀 있을 것 같은데.
응.
아.
잠깐만요. 마주는 있을 것 같다니요.
음. 아니 너는
저는요.
가족끼리 보낸다 했으니까.
어. 아니 그리고 또 너는 남자친구를 오래 사귀었잖아.
그거예요? 아, 그 새끼 언제까지 따라다녀요? 진짜로. 아우, 정말.
어. 헤어진 거 모르는 사람들이나 약간
음.
오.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제 뭐 연락하기 좀 그랬을 수 있지만
음.
음.
마주는 싱글이 좀 됐으니까.
아유, 없더라고요.
음.
아
아, 너도
어.
그래.
요즘 뭐 이성을 만나고 이런 기회가 전혀 없구나.
없어요. 예. 어디서 만나, 진짜.
음.
음.
창석이랑 저기 바닷가 간 게 마지막이었구나.
<laughs> 근데 마주 누나 인스타 보는데
음.
음.
저는 약간 그런 게 좀 끌리더라고.
뭐?
명절 때 약간 그 친인척들과
뭐야?
어.
화목한 분위기의 스토리가 딱 하나 올라오면은
음.
어.
아, 얘네 집에 장가 가도 괜찮겠다.
뭐야?
아, 가족이 화목하다.
상상했어?
어, 가족이 화목한 게 어, 너무 보기 좋잖아.
아.
예, 저는 또 그런 걸 추구하니까.
어. 그 시어머니한테 막 친구처럼 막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뭐, 모르겠어요.
아, 나 그거 좋아해.
진짜.
그거 좋아해.
엄마.
어.
<laughs> 나 그거 진짜 좋아하거든.
<laughs>
아니 수산이는 딱 삼십 대 초반에 전형적인 남성 로망을 갖고 있는 것 같아.
왜요, 왜요?
우리 엄마한테 자기
어.
잘하는 여자.
친엄마처럼 대하는 여자친구의
사근사근 막,
딸처럼.
모습, 어,
어.
어.
그런 모습을 원하는 거 아니야.
나이 더 먹으면 안 그래요?
정말 쉽지 않아. 불가능에 가까운
맞아.
아, 그래요?
얘기야. 수산이 너는 그 여자친구 엄마한테 막 엄마 엄마 하면서 친엄마처럼 할 수 있어?
저는 잘할 수 있죠.
어, 찌찌만조 할 수 있어?
아, <laughs>
에이!
안 되잖아.
<laughs>
안 되잖아.
장모님 찌찌를 왜 만져?
아니 엄마 같으면 엄마 같으면
우리 엄마 찌찌도 안
우리 엄마 찌찌도 안 만져.
아유, 엄마 찌찌도 이상하지.
만져. <laughs> 무슨 얘기예요?
니들 안 맞아?
장모님 찌찌를 왜 만져?
<laughs> 내가 좀 극단적으로 표현한 거고.
많이 극단적으로 했어. 많이 극단적이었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진짜 친엄마가 될 수 없다 이거지. 근데 물론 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걸 그렇게
음.
뭘 알 수 있는 분들 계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엄마처럼, 엄마처럼.
찌찌를 만들 수, 만질 수 있는?
아, 아,
만질 수 있는?
아니 아니
아, 아니, 아, 찌찌
찌찌에서 빠져.
나와, 나와, 나와.
아, 지금 찌찌 계속 잡혀 있어 지금.
나와!
자, 나와 나와 찌찌 탈출해.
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시.
찌찌 탈출해. 자 그거 말고
아이고 매.
네.
진짜 친엄마처럼 대하기.
아,
장모님을 혹은 시어머니를 친엄마처럼 대하기는 판타지야, 판타지 그거는.
판타지다.
음.
창석이 형은 그런 거 없어요?
음.
만약에 내 와이프가 집에
로망?
음.
어떻게 좀 잘하, 그래도 남자는 기본 좀 잘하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지 않나?
그렇죠.
뭐 그냥 아버지만 좀 조심하면은. 예,
어.
왜?
난 우리 아버지가 걱정되는 거지 뭐 우리 와이프가 우리 어머니한테 못할 거다 뭐 이런 걱정을 하지 않아요.
왜 아버지가 왜 걱정돼?
아버지가
아버지가 flirting을 시켰대.
그냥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가
야, 난잡하다. <laughs> 플러팅해.
그냥 아버지가 너무 꼰대라
어.
어.
아 이상한 옛날에 어떤 전통적인 어떤 거에 사로잡혀 있을까 봐 걱정이 될 뿐입니다.
어.
아, 아니 또 안 그래. 야, 저 뭐냐 며느리한테 또 안 그러.
맞아.
저 보면.
예, 우리 어머니 걱정이 별로 안 되는데 아버지 너무
아.
어 진짜.
걱정돼요.
근데 이게 맞아.
어,
창석이 말이 맞는 게 그거를 이제 한 번도 안 하다가 결혼한다고 데려가잖아.
어,
그러면 처음이잖아 부모님도.
처음이지.
어.
어.
그러니까 말실수 오지게 한다.
어.
아, 진짜 많이 해요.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니까 소개팅에서 말실수하듯이
음.
아 너무
음.
무슨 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도 너무 긴장해.
긴장해서.
엄마 아빠도 엄청 긴장하신단 말이야.
맞아.
그래도 나는 그 연습시켜드리려고 한 여덟 명 보여드렸지.
아 말실수.
지금 어, 연습이 너무 잘 돼 있는데 본 게임이 시작이 안 돼.
어.
어.
저는 오히려 본 게임을 한번 갔다 와가지고 레크레이션 강사예요, 저희 아빠.
어.
<laughs>
그렇지. 아이스 브레이킹 이제 전문.
어, 레크레이션 강사야 그거.
<laughs>
어. 그러니까 나는 창석 씨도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 뭐 어차피 결혼할지 안 할지는 모르는 거 아니야.
네. 그렇죠.
맞아요.
나는 소개시켜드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
음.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이제 지금 만약에 소개시켜드리면 이제 부산으로 같이 내려가야 되잖아요.
어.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지역 이동해야 된다는 이런 불편함.
음.
음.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자연스럽게 소개시켜주는 방법은
네.
음.
어.
할 수 있는데
네.
응.
나를 각을 잡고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여자친구한테 부담을 주기 때문에 안 하고 싶어요.
어.
음.
네.
음.
근데 나는 참 신기한 게 연애마다 가서 인사드리고 데리고 인사시켰었어.
와.
그런 친구들이 있어.
어.
어.
근데 그때는 형은 나름대로 되게 진심이었던 거 아니에요?
진지했어요?
그치.
그냥 루틴처럼 했던 것 같아. <laughs> 그냥 그게 나한테 어려운 일이 아니었던 거지.
아.
그럼 말실수를 한 적은 없으세요? 부모님이?
우리 엄마 아빠가
음, 첫 번째 여자친구 뭐 데리고 왔었잖아, 뭐.
응. 여자친구들한테.
음.
아 아니 뭐 있었겠지? 있었는데 지금 뭐 기억은 잘 안 나지.
어.
왜냐면 나한테 하는 게 아니라 내 여자친구한테 하는 거니까 나는 금방 까먹어.
음.
<laughs> 어차피 갈 거니까.
<laughs> 근데 그때 그때 뜨악하는 말들이 초반에 좀 나오기도 했지.
맞아.
음.
어.
어.
어. 근데 보면 엄마 아빠도 긴장해가지고 그러는 거야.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
음.
네.
생각보다 그 긴장도가 되게 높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음. 어, 그러니까 부모님 긴장도가.
부모님도 긴장도가 높고, 예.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엠장이들 구독해주구요.
낮에는 돈 잘 벌고 밤에는 사랑받는 남자가 되기 위한 필수템, 강력한 남성 활력제 스트롱잡스를 소개합니다. 몸에 좋은 영양제는 많지만 스트롱잡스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낮에 하는 일과 밤에 하는 일이 다르기 때문에 활력 성분도 낮밤에 맞춤으로 설계했습니다. 다른 영양제 드실 필요 없이 스트롱잡스 세트로 극강의 남성 활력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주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공일공에 이육육이 팔삼삼공으로 전화나 문자를 보내주세요.
데이샷에는 어, 흑마늘, 아르기닌, 타우린, 각종 비타민, 셀레늄, 엽산 등이 들어가 있고요.
네.
나이트샷에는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효능이 예, 소문이 나 있죠. 그리고 정력에도 도움을 받는다고 하는 블랙마카, 자, 그리고 밀크시슬 간에 좋죠.
네.
네.
자라,
자라.
음.
아, 자 그리고 옥타코사놀, 아연 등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네.
자, 아연은 또 아시죠?
왜요?
양을 늘려줍니다.
아, 그래요?
왈칵!
아.
어, 얘기했잖아요.
아.
콸콸콸 나오게 해준다고.
아, 맞네, 맞네. 아연이 맞아, 맞아.
찔끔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예.
이번 설날에 아버지께 요거 두 개를 싹 선물로 드렸는데
네. 어, 어.
아, 막둥이 또
네.
모르겠어요.
보시나요?
어떻게 되는지.
아, 어머님 아시겠죠? 네. 우리 아버지도 뭐 이게 혼자 계시니까 좋은 거 그렇게 골라 드세요.
음. 어.
음.
근데 바로 이게 스트롱잡스 광고 보시더니 쓱 물어보시더라고.
네. 아.
와.
그거 그, 그렇게 좋니?
벌써 있니?
어.
그래서 예. 그래서 뭐 데이샷 몇 개 보내드려요 했더니 나이트샷.
나이, 나이트샷으로 가져와라.
아, 지금 건강합니다.
아, 나, 나,
에.
호재예요.
네.
호재네.
예.
아, 우리 아버지는 저랑 다른 삶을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아.
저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어쨌든 부모님 선물로도 좋고요. 내 건강을 위해서 낮 활력, 밤 활력 따로따로 자, 드실 수 있는 아, 스트롱잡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트롱잡스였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명절 때 이제 내려가면서 기차 그 비행기 안에서 심심하니까 유튜브를 몇 개 오프라인 다운로드해서 봤거든요. 요즘 이혼할 때 어떻게 이혼하냐 하면은 수산이랑 나랑 성별이 달라서 결혼했어 만약에
음. 응.
어,
결혼했는데 여기 광주 나 부산이지.
음. 그렇죠.
서울에서 부산 갈 때 기름값은 내가 내고 서울에서 광주 갈 때 기름값은 네가 내는 거야.
응. <gasps> 아, 사이 안 좋을 때?
평상시에 똑같이.
음.
평상시에.
아, 그냥 아예 똑같이 한다.
어,
어, 완벽하게 똑같이. 근데 부모님 선물하는데 광주 부모님한테는 십만 사천 원짜리, 나한테 구만 팔천 원짜리.
음.
그럼 바로 싸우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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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어. 그런데 요즘에는 어.
어, 까지 아예 그냥 원 단위까지 똑같이 딱 맞춰서
똑같이 똑같이.
거의 똑 완벽하게 똑같이 해서 이게 안 맞으면은 이제 이혼 소송을 거는데 이게 되게 합리적으로 빠르게 이혼된다고 하더라고.
천 원 단위까지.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이혼 전문 변호사 십사 년차 여자 변호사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오히려 무취향이 결혼할 때 더 좋다.
음.
맞아.
아.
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음.
근데 너무 깜짝 놀랐거든.
음.
나도 사실 그렇게까지 하는 줄 몰랐는데 예를 들어서 공동 통장을
그니까 척박하다.
금액을 어.
만들어서 이십만 원씩 이십만 원씩 넣어서 공동 금액을 사야, 사야 된다.
음.
그러면 이제 이 공동 금액은 뭐냐? 장 보러 갔을 때 우리 같이 저녁 먹을 거.
음.
근데 내가 머리핀 부족하다고 머리핀 하나 샀다. 이거 너만 쓰잖아. 그럼 바로 싸우는 거야.
어.
여, 여자가 생리대 사면은 어 이건
와.
어, 이런 거.
너가 쓰는 거 아니야? 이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걸 이렇게 된대. 이게 전체는 아니겠지만
어.
어.
꽤 많은 사례가 있으니까 이혼 전문 변호사가 나와서 얘기를 했겠죠?
네.
근데 이게 이상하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그렇게 약속을 했으니 음. 약속을 지키는 범주 안에 들어가 있는 거지.
어.
난 충분히 이해가 되는 게 이제 내가 룸메이트랑 같이 살아봤잖아요.
어.
이게 누구랑 같이 살면 사람이 작아져.
아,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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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거에도 아 되게 예민해지고
<laughs>
어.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그리고
음.
어.
편협해져. 나도 이제 개그맨 되고 난 다음에 동기랑 같이 살아보자 그러면 되게 잘 맞을 것 같았거든.
음.
네.
근데 아직까지도 그때 같이 산 기간 때문에 어색해.
어. 아, 그래요?
음.
어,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별거 아닌 걸로 걔한테 삐지기도 했고 말도 안 되는 행동을 걔한테 하기도
오히려? 음.
음.
했고
음.
아.
이런 것들이 나중에 생각나는데 결혼도 그럴 거 아니야.
어,
음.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그렇죠.
음.
건데 맨날 돈이 없으니까 그 파스타가 의외로 돈이 안 들어요.
음. 아, 그래요?
면만 사면 되니까.
음.
만들어 먹을 때?
어 만들어 먹을 때 소스랑 그 면만 있으면
오.
음, 음, 음.
되니까 라면이랑 똑같아.
네.
별식으로 한번 먹어보자고선 같이 이제 샀어요, 스파게티를.
네.
근데 이제 한 회분이 좀 남은 게 있었어.
어.
그래서 내가 계속 집에 가면 그거 해 먹어야지 그 생각으로 갔는데 걔가 먼저 와서 그걸 해 먹은 거야.
어.
없는 거야.
어.
그럴 수 있잖아. 공동 저걸로 샀는데.
응.
근데 그것 때문에 너무 서운한 거야.
어.
내가 먹을 차례인데 그걸 걔가 먹었다는 게
<laughs> 내가 먹을 차례인데.
와 이게 한 일주일 갔어. 막 걔만 보면 막 짜증이 솟구쳐가지고 고개 휙 돌려가지고 가고 너랑 걔랑 코너도 안 짜고 같이 사는데 제일 코너 짜기 편하고도 막 옆방에 있으니까.
그치.
근데 걔랑 코너도 안 짜고 막 서운하고.
심지어 집에 가면서 막 기대하면서 갔으니까 집에 가서 먹어야지.
어 그리고 선풍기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어.
근데 걔가 좀 늦게 들어오고 내가 먼저 들어와가지고 거실에 있던 선풍기를 내가 내 방에다 틀어놓고 여름에 잠이 들었어, 시원하게.
네.
잠이 어선풍기에 들었는데 걔가 늦게 온 거야. 선풍기 가지고 지방으로 가는 거야.
<laughs>
아, 너무 서운한 거야.
뭐였어, 뭐였어?
걔 거긴 했거든, 선풍기가.
아, 그래?
근데 거실에 놔두고 돌아가는 걸로 해놓고 쓰고 있었단 말이야.
아, 그래 그래. 어.
양망이 다 왔다 갔다 하니까.
양방이 다 왔다 그게. 근데 너무 서운한 거야. 그 다음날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샀어.
비상금 털어가지고 내 방에만 에어컨 설치했어.
아, 진짜로?
편협해, 편협해. 아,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먼저 잘못했잖아.
야.
다 진짜.
근데 하나도, 하나도 안 시원했어. 왜냐면 오래된 거 중고를 샀거든. 중고, 중고 세탁기라고.
<laughs> 전기만 먹는 거야 그러면은.
제일 그지 같은 거 얼마, 오만 원이야 칠만 원인가.
어. 골드스타 이런 거 산 거 아니야, 골드스타.
진짜 골드스타였어.
어.
조그만 거 그거 했는데 소리만 존나 오지게 나고 하나도 안 시원한 거야.
<laughs>
근데 난 시원한 척을 해야 되니까 방문을 닫아놔 했잖아. 에어컨 냉기가 유지가 되려면. 걔한테 시원한 척 하려고 계속 문 닫고 있었거든.
찜통, 찜통.
아니 이거 근데 같이 살거나 이러면 공동생활할 때 먹는 게 제일 삐지기 쉬워요.
맞아요, 맞아요.
장난 아니야. 제일 별거 아닌데 제일 잘 삐져.
<laughs> 먹는 거.
어.
저도 뭐 동생이랑 한 오 년 넘게 같이 살았으니까 서울에서
친동생.
친동생?
친동생이랑. 근데 뭐 다른 거야 당연히 뭐 이렇게 서운한 감정인데 이제 형제니까 넘어갔는데 제일 불편했던
어.
뭐.
게 서로 서로 그거 있죠. 눈치 싸움. 얘가 어느 날 제가 나가 있으면은
어.
여자친구 데려올 것 같고.
뭐 계속 이상하게 전화 오는 날이 있어.
어.
형 언제 들어와? <laughs> 형 몇 시에 들어와?
아, 여자친구랑 온 거구나.
뭐 여섯 시쯤 도착할 것 같으니 다섯 시까지는 정리해놔. 그러면은 이제 알아서 정리해놓고 흔적
어.
어.
지워놓고 가끔 이제 못 지워가지고 흔적 한두 개 나오기도 하고.
어. 어.
아, 침대가 하나였어요?
침대 하나였죠.
<laughs>
야. 거기서 너희 커플도 쓰고 동생 커플도 쓰고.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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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의 체액이 그냥 거기에 고스란히.
야.
<laughs>
야.
이불 빨래를 유독 자주 했습니다.
어.
예.
어.
와.
야, 그 침대는 완전 이제 혹사당했네.
예.
어떻게 보면 침대 인생으로 따지면 그 침대 인생이 또 제일 재밌었을 수도 있겠다.
야, 장난 아니네.
<laughs> 다양하게 구경하고.
경험이 많아.
그 침대가 만약에 어, 인격이 있고
<laughs>
어.
뭘 볼 수 있다면 어, 구경거리가 끊이지 않지.
음. 형보다 아우가 낫군.
예.
음. 어.
하하, 내가 나았지.
어. 그래서 그 텍사스 침대 어떻게 됐어요?
에?
버렸어요?
버렸어, 버렸어, 바로 버렸어.
아.
예.
근데 이게 남녀가 만나도 다르지 않아요. 같은 공간을 공유하며 살아간다는 게.
음.
그래서 한 삼 년 걸린대잖아.
맞아요.
그런 걸 서로 다 이해하고
맞추는데.
이해하는 게.
어.
맞추는데 그것만 넘어가면 이혼 잘 안 한대.
음. 음.
음.
음.
처음 삼 년이 되게 고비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가장 깔끔한 거는 식사 차려주는 어머니, 청소해주는 어머니, 네, 고용하는 가장 깔끔한 것. 그러나 우리의 삶은 <laughs> 그렇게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음.
청소하는 나, 음식하는 너 이렇게 완벽하게 분리가 되거나 어, 음식하는 나, 청소하는 너 이렇게 완벽하게 분리되거나 이런 걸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야. 네. 아. 근데 나는 그 기간을 또 거- 견뎌내야 되는 것 같아.
그 맞아요. 음.
그 언젠가 한 번은 겪어야 될 일인 거지.
음.
그렇게 해야 서로의 진짜 성격도 알고
음.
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납득이 돼야 이후에 비슷한 일이 생겨도 이해가 되지.
음.
그걸 누군가 대신해줌으로 해서 피해가는 건 어쨌든 피해가는 거잖아.
음. 음.
음.
어, 다, 어, 반드시 지나쳐가야 되는 관문인 것 같아서 어, 그
음. 형 겪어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왜 아직도 안 겪고 있어요?
되게 힘들 것 같아.
<laughs>
거- 꼭 거쳐가야 되는 거지만 결혼 안 하면 안 거쳐도 되잖아.
아, 그렇지.
어.
<laughs>
결혼 유예기 중이에요.
어, 어, 꼭 거쳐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
어.
근데 하지만 결혼 안 하면 안 거쳐도 되잖아.
음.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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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야.
어, 알겠습니다. 네.